소실아 저 배.
아, 저기 보인다. 뭐 쪼매난 거 올라와 있네.
우리 배 터진다.
뭐 파란 게 있네요 중간에.
어.
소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얼마나 이벤트를 해도 진짜 씨.
베레 영역으로 들어왔어.
안으로 들어가 보 살짝. 많이 너무 가까이는 아니더라도.
이벤트를 해도 꼭 이따위로 한다.
이게 배 진입도 서로 아, 여기로 들어가면 됐다. 여기로 들어가자.
아, 이쪽으로 못 들어가는구나. 입구가 한쪽이네.
네.
한쪽이야?
C자네요, C자. C예요, C.
결계에서 살렸다.
그게 풀린다.
이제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올라오는 거야? 저 올라왔다, 올라왔다.
너 대포 못 야.
왼쪽, 왼쪽, 왼쪽. 아니, 오른쪽 말고.
야, 어디로 틀어?
<laughs> 쟁남은 아니었네.
우리 배 빨리 찾아요.
반대편, 반대편.
우리 12시 방향에서 어디예요? 우리 배?
우리 파란 배는 배 아래쪽이에요.
배 아래쪽 간다. 흑지야, 나 따라와.
접속도 안 되고.
와, 꼬리 봐라, 꼬리.
벨지? 우와. 엄청 큰데?
근데 배 때문에 안 보여.
아, 보여.
때리는지도 맞는지도 모르겠다.
나 때리고 있어.
그냥 풀각으로 해서 쏴버려.
탈출하면
저기 우리 배 보인다. 우리 배 보인다.
접속도 안 되고. 아, 왜 이래?
저 파티 좀. 아니 위치가 안 보여서.
너무 가까이 가버리면은 못 움직여서 죽지 싶은데 우리.
아,
피형 갔어요? 파티?
피형 그냥 배려 영역으로 오시면 돼요.
배려 영역이 어딘지 모름. 위치도 어디에서 태어났는지 모르겠어.
와, 바글바글하다 진짜 여기.
물에 빠져있는 사람들 많네.
아, 안 보인다.
아, 뭐야 이거.
아, 나 꼈어.
보인다.
보이지가 않아.
아, 실수했다. 대실수다.
한 중간쯤에 이게 낫겠다. 맨 앞에 가면은.
야, 그냥 이거 이 시간에 그냥 카나다 4개 태기 낫겠다.
그래도 운전 잘한다. 이거 운전 누가 하노?
누베를 갔었어야 됐어.
<laughs>
두 배나 갈 건데. 형 묵었을 건데.
와,
거기 지역 있는 분 잠깐 한 명만 탈퇴해서 저기 해주면 안 돼?
아, 저 배만 타고요. 우리 배 멈춰봐.
저기 누구 있는데?
스탑.
우리 배 멈춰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보인다. 소실아, 가만히 있어.
각이라도 보겠는데 미니맵도 안 되네.
천천히 들어가고 있나?
밀피우 이거 부대, 아, 부대는 안 보인다 그랬지.
아, 이거 탈퇴 안 되죠 또. 아.
아, 잠깐만. 나 납치됐어. 아, 됐다, 됐다, 됐다. 피우 형 잠시만요, 저. 이거 배만 타면 되는데.
나 이거 지금 파티장 누구지?
뭐야?
도대?
채널 튕겼어, 씨.
파티장 주세요.
플랑이.
아, 뭐야.
나 이거 파티 탈퇴해야
누나 지금 안
소실아 멈춰봐.
되는데?
보여.
소실아 멈춰.
벨이 보이지가 않아. 소실아.
가만히 있는 거야?
한 번씩 물로 들어갔다가 물로 비쳤다가 보면은 꼬랑댕이 막 긴 거 막 있다.
아, 이거 뭐야. 아비규환이야, 진짜.
안으로 들어가자.
여기 탈출도 안 되네.
소실 안으로 들어가.
안 보인다 이제. 검어졌다.
탈출각 써버려.
아이씨.
이건 카란다보다 더 심하네.
아, 개망했다.
씨. 아, 튕겼다.
탈퇴도 안 되고, 아,
잠깐만, 잠깐만. 소실아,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쭈이가 탈퇴했어.
뭐야 이거 어지러워. 모르겠다 지금.
뭐 맞추면 뭐라도 뜰 텐데 이게 맞지도 않네.
아, 미는 거구나.
거리가 안 되는 거야 거리가.
됐다, 됐다. 하자.
그래.
아, 아리는 어디쯤 있나?
어, 여기 있어요. 누나 바로 밑에 있는데 우리 배 밑에.
어? 아, 아리 배에서 떨어졌네?
걔한테 가까이 갈 수가 없는데?
잡았나?
아, 씨.
아니, 안 잡았어.
아니요, 계속 때리는 소리 나요.
어, 어,
보이지가 않아. 와.
사다리 쪽으로 올라와야 돼, 아리야. 앞쪽에.
뭐 들어왔는데 나는 어디?
어, 레스랑 아리 누나다.
그 배 사다리 쪽으로 해야 올라올 수 있어.
<laughs> 갈 수가 없죠.
그쪽에.
나 벨 억수로 벨 없이 억수로 먼 데로 와 있는데?
운전하는 쪽에, 운전하는 쪽에, 운전하는 쪽.
크림이도 있다.
아리야, 그쪽 말고 운전하는 쪽.
우리 배 다 만났네.
와, 이거 그냥
야, 나 벨에서 억수로 먼 데로 있는데 나.
레스 쪽, 레스 쪽. 아니, 소시지가 운전하는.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타면 돼, 거기서. 옳지.
나 너무 멀리 와 있다.
거기서 타면 돼.
이따 풀각으로 한번 싸워봐야겠다.
이게 제자리 걸음이지?
형, 그거 낀 거예요.
근데 뭐 하이드 크기만 하더니 보이지가 않아.
아, 끼인 거야? 망했네. 아니, 일단 다들 그냥 딜하세요.
지금 5시 반 방향에 있어. 5시 반 방향.
네.
그 6시 방향, 6시 방향.
아무거나 배 타야.
네.
황금 배처럼 생긴 게 그건가?
빌드선. 빌드선이야, 빌드.
아, 길드선이야?
네.
우리 배야, 저거?
네, 저희 배예요.
저기 어떻게 저기 와 있지, 배가?
와, 신경.
와, 이건 진짜 너무한다.
아, 저 배로 어떻게 올라가지?
와, 이게 뭐야?
벨이 안 보여. 어디 있는 거야?
와, 우리 바다에 진짜 많이 떠 있는데 사람들?
PU배는 어딨노?
저 배로 가보자.
내 PU배에 들어가 볼까? 나 억수로 멀리 가 있는데?
길드선으로 가보자.
부대 초대 하지 말고 파티 초대 좀 해주십시오.
PU 니 배 타고 들어와 있나?
예, 지금 위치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배가 워낙 많아가지고 어느 배가 어느 배인지 모르겠어.
파티.
내가 가가지고 파티 초대해야 되겠다.
네, 규리 형이 일단 파티 초대.
내가 지금 나는 승혜가 그 벨 쪽으로 가고 있다.
소실은 왜 내려왔어?
튕기가지고, 아.
배밖에 안 보여.
무슨 튕기가 파티 탈퇴하고.
저 배다, 저 배다.
아,
아씨.
여기가 어디요?
안 들어가죠.
이거 탈퇴가 안 돼. 아.
근데 이거 싸도 배 맞는 건가?
근데 그 배밖에 안 보이고 벨이 보이지를 않네.
그러니까.
어디 이
저 일단 탈퇴해서 피우 형 파티 누구세요? 네.
내가 탈퇴가 안 돼.
왜?
아. 짜증.
뭐야 이거?
남의 배에 좀 타고 있어야 되겠다. 아씨.
어? 탔다. 와, 타자마자 팀
우리 탔어?
탔나? 오, 탔어.
대포 팡팡 쏠 거야. 이거다. 이게 우리 배다.
대포 잡고 있어야지. 별 어디 있냐? 와, 이거. 아, 진짜 얘네 생각이 없다.
내가 지금 벨 그 12시 방향에 있는데 우리 배는 어디 있지? 대충.
아니, 얘네 진짜 생각이. 지금 그냥 벨에 있어요.
우리 배 몇 시 방향에 있는데?
벨 그림 기준으로 6시 방향.
벨 기준으로. 내려가야 돼.
벨 그림 기준으로 6시 방향에 있어요.
아,
내려가.
진짜 생각 없다. 진짜 생각 없어.
<laughs> 아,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올 줄은 몰랐네.
당연히 뭐 하면은 사람 많이 온다고 생각할 거지. 이벤트 이때까지 한두 번 했나 이거. 욕수로 많이 싶다. 그러고
네.
지금 채팅창 난리 났네. <laughs>
남 먹을 때가 제일 예뻐.
채널을 한 10개 정도 했을 텐데 3개 채널 때문에.
그러니까 아,
지금 파장 누구예요? 거기?
아기 상어.
지금 슉도
아, 그냥 현랑아. 이따가 피우 형까지 오면 나하고 피우 형 파티 좀.
그래 벨이 지금 없는 거지? 안 보여.
아리은아.
벨.
잠수로 오세요, 잠수로.
안 보여. 아까는 보였는데 별로 안 보여 지금.
예.
오씨.
그 바다 밑에서 올라오면 돼요.
머리는 보였는데 아까 보이고 사라졌어.
꼬리까지도 봤는데 나 안 보여.
저 있어, 저 있어. 찾았어. 나는 씨, 저 9시, 아, 12시 방향에서 저 멀리가 있더라. 씨.
여기 어딘데 배가 하도 지나다니니까.
아, 진짜 생각 없다.
지금 대포 안 붙잡고 있으면 다른 배에 납치당하겠다.
나 무조건 잡고 있잖아 지금.
<laughs> 그 놓으면 생명줄이야, 생명줄. 놓으면 망해.
아, 지금 어지러워 또. 아, 배.
아, 진짜 씨.
아, 어지러워.
아, 이거 보상해줘야 돼.
레스야, 나 배례 영역 들어왔어. 탈퇴해도 돼.
들어왔어요?
어, 탈퇴해도 돼.
들어왔어요? 네, 잠시만요.
죽였다. 근데 고양이 배 죽인데 아, 남의 배를 하도 많이 배가 많이 지나니까 우리 배를 뭐 우리 배 찾았는데 에이 진짜 씨.
그러면 그 희경 11 좀 쳐주세요. 11.
어, 야, 서버
뭐야 씨.
아니, 씨, 우리가 타는데 옆에 배 지나가 버리니까 딴 배 올라타 버리는데?
괜찮아, 지금? 어, 괜찮은데? 채팅 올라오는 거 괜찮아.
우리 들어가자.
그 뭐지? 그 뭐지? 현랑아, 초대 좀. 11
좋다 좋아 왜 배 진짜 씨.
뭐야, 벨 뭐 죽은 거야?
뭔데?
초대 좀.
어, 벨 어디 감?
그럼 누구야? 아,
아하,
없어졌어.
너 부대 초대로 할 수 있어. 부대 초대. 슬래시 부대 초대.
뭐, 튕기겠는걸?
내가 해야지. 부대 초대.
아이씨, 환장하겠다, 진짜.
튕기겠는걸? 아, 저기 있구나.
부대 초대.
저리 비켜!
현수.
나도 벨 볼 거란 말이야.
뭐야, 벨이 죽은 거야? 다른 거야?
안 보여.
어떻게 된 거야?
쟤는 찾았는데 못 올라가고 있다.
벨 보고 싶단 말이야.
공지 띄울 때가 된 것 같은데.
벨 보고 싶단 말이야. 나오라고. 벨 보고 싶다고.
카니집이야. 아닌데.
나오라고. 벨 보고 싶다고.
아, 우리 배인데. 우리 배에 왜 딴 아들 있지?
와,
아니, 누나 빨리 대포 잡으세요.
우리 배에 카니지 아들이 있어.
빨리 대포 잡으세요. 대포부터.
내 대포 잡았어.
안 보여.
다른 거 치지 마시고 대포부터 빨리 잡아야 돼요.
어.
좀 가지 마봐.
키 아무도 안 잡고 있노?
아니 아까 잠깐 떴었는데 갑자기 사라졌어.
아니, 키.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겠어. 너무 시야 확보가 안 돼.
아, 안 돼. 안 돼.
그냥 막 쏘는 거야.
와, 지옥이 있다면 여기일까?
키 잡고 있을까?
야, 이거 뭐, 정신을 못 차리겠네.
나 키 잡았어.
벨 없어짐?
어, 없어졌어.
아이지.
소실아, 소실아 운전.
<laughs> 고생했어. <laughs>
어?
배에서 옮겨 타는 게 되는구나. 자, 우리 배 어디 갔나? 우리 배. 저 우리 배가 아니다.
지금 막 쏘고 있는데.
아, 왜 빠져, 또.
키 타라.
벨리아가 알려주세요.
개발자 욕하고 난리 났네, 인베는.
오케이.
에이,
아, 안 돼. 못 탔다. 지나갔다.
허탈하다.
아, 이 뭐야, 이게.
희경 어딘데요?
에피 생존?
응? 아, 나 여기 있어. 나 저기, 내 지금 들어갈게.
아, 그래요? 그래도
나 저 벨 봤다. 만보 물에 들어가 죽으면서 보여주더라.
튕겼었네.
네.
찌 왔네.
아, 들어왔다.
바람님 배 안 타고 어디 갔노?
배 못 탄 거야.
그래도 우리 다 모여 있는 것 같네요.
찌 저 위에 있네.
저 보여요? 오, 여기 다 있다.
어.
<laughs>
크림이다. 크림 바로 앞에 있다.
여기 어디야?
나도 있다고. 가지 말라고.
나 왔어.
잠수해서 오세요. 잠수해서. 아니 배 낑기니까 잠수해가지고 우리 배 위로 오세요.
이거 탔나?
야, 좋다 좋아 아들. 좀 그만 좀 움직이세요.
탔다 이제. 아, 씨. 드디어 탔다.
나 왔어.
네.
<laughs> 아, 힘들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얼른 가자. 빠지자 이제. 빠져나가자. 어차피 새로 내가 봤을 때 새로 뭐 다시 나오게 하진 않을 거야.
쯔이야, 얼른 타.
어디 있어요?
어.
어디지?
네 위에 있잖아.
일단 밖으로 빠져나가는 게 그래서
아, 여기.
아이.
타는 게 더 쉬울 거야. 큐리 그 우리 배야?
야, 내가 타고 있잖아.
이벤 거 같아.
내가 잡고 있잖아.
운전한다면 어.
아니,
아야, 운전하는 게 아니고 하도. <laughs>
피형.
여기로 오라고.
배가 좀 한산한 곳으로 이동.
오, 왔다, 왔다.
우리 배에 다 빠졌어. 어디 갔어? 내 혼자 타고 있어.
저 그러면 쯔이 데리고 그냥 갑니다.
우리 배 따라
벨 사라졌어.
갤리선
리안이 혼자 있어.
아, 우리 갤리선 두 개 다 찾았나?
야, 큰이 배에는 아무도 없어. 리안이 있네.
안 탄 사람 손. <laughs>
아, 2체는 터졌네요. 옆에 2체는 터졌어요.
그러니까
저희 먼저 갈게요.
<laughs> 탈출해야 돼.
좀 나가자. 아.
다 탔나? 어, 어, 크림이 안 탔는 거 아니야?
소주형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소주형까지.
크림이 배 운전하는데.
아, 운전하나?
소주형 들어갔다.
가자. 뭐로, 뭐 옆에서 왜 대포를 쏘노?
소주 기다렸다 가야 되겠네.
일단 여기를 빠져나가죠.
<laughs>
크림이 나가자. 아.
뭐 벨 끝난 거야?
큐리배로 옮겨 탈까? 왔는 김에
아, 그냥 그 타고 있어요. 난 <laughs> 나간다.
샤크나?
이거 서버 바꿨다고 했는데도 이.
아우, 이 많은 배들을 봐라. 대포 안 잡고 있으면 유체 이탈 된다.
아.
조심해. <laughs>
아니 그냥 이거 서버에 몰아 넣은 게 진짜 말이 안 되네요.
아니 이 3채널에 몰아넣은 진짜 대갈박을 진짜. 지금 이제 공지 온다, 공지 와.
수정한다는데? 아니, <laughs> 지금 수정한다는데?
아니 이거 거의
벨이 보이지 않는 현상이
있긴 있다는 것 같은데?
1000명 한 2000명을 시간 날리게 했는데.
이게
우린 빠져나왔다.
한 것 같은데. 어떻게 해주려나?
다시 가던 배도 돌아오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정신났다. 아유.
<laughs>
진짜 씨.
아니 이놈들은 무라카랑 컨트 처음 나왔을 때랑 똑같은 오류를 보험을 하나요?
그러니까요. 무라카도 채널 나와서 안 했는데.
그러니까.
아, 진짜. 이거 결제한 새끼를
<laughs>
조져야 돼. 이거 3채널에 하겠습니다. 결제 올렸으면 승인했을 거 아니야.
그죠. 저 일단 파티 탈퇴한 다음에 소주 형 찾을게요.
질쟁 아들 배 타고.
아니다, 소실아. 소실아, 너가 파탈한 다음에 소주 형 초대드려.
대갈박을 그냥.
내가 아까? 아, 내가 해도 되는데. 입에
근데 운전수가 하는 게 편하죠, 운전수가 하는 게. 아, 소주 형 파티 추방할게.
채팅 올라가요?
<clears throat>
채팅 안 올라, 오, 되네.
아, 여기 좀 있자.
1층 난리 났네.
아, 너무 많다.
와, 지옥이다, 지옥.
우선 여기 좀 대기.
오.
누가 대포를 겠어.
소주 형.
시청자를 찾습니다. <laughs>
아, 혹시
야, 쯔위 다 몰아. 어, 어디서 봐. 자, 쯔위 몰아. 얘 잡냐?
설마 또 튕기셨나?
제가요?
그래.
한번 기다려 볼게요, 여기서.
내 배 수리하고 있어야 돼.
와, 진짜 이거 거의 재앙 같다, 재앙.
또 마고리아 주고 끝내겠지.
자연재해 같다.
와, 진짜.
그거 뭐 해운대 보는 것 같아.
얘네 진짜.
호랑이하고 질쟁아들.
뭐야, 흑인이 왜 여기 있어? 혜성이? 혜성아, 너 왜 여기 있냐?
나 공 좀 보고 옴.
아, 네네네. 혜성이, 너 보여.
아, 방금 들으셨죠?
아니요, 아니.
레스가 이러는 거?
아, 반말한 거 들었어.
혜성이가 저 보이세요 해서 이거.
아, 아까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야.
네, 저 보이세요? 대단. 아, 억울하다.
반말한 거 분명히 들었다.
아, 억울하다.
그냥 반말해, 편하게.
아니에요.
<laughs>
확실히 들었다, 반말하는 거.
레스가 반말 잘하거든.
와, 혜성이 와, 큰 그림 그리네.
공지사항에 지금 에페리아 이 서버에 대한 것만 올라왔네?
네.
내 팽이는 잡았나?
내가
에펠 저기 가면 룻 있는 거 아니야?
인벤 봐봐야 되겠다.
배수리 하세요, 배수리.
아, 화장실 갔다 와, 씨.
맞다, 풀피다. 대포 팡팡. 다 고쳤다.
아, 근데 진짜 이거는
밀피 배 고쳐야 되는 거야?
내가 고철선까지 포기하고 왔건만.
와.
아,
됐다.
어, 됐다. <laughs>
저 배 또 이제 옆에 갈아타라. 왜 한 배 있지 말고. 찌 배 좀 갈아타라. 위치가.
와, 안 걸릴 뻔했다.
다 네가 있노?
지금 뭐지? 선장님들끼리, 선장님들은 파티해주세요.
이제 마을로 가는 건가?
아, 갑자기 너무 피곤해.
아니 뭐 수리할 때마다 번개가 쳐.
쓰이야, 너가 키 잡고 있지?
네.
쓰이 강티하고 소실이랑 파티해.
아이씨.
<laughs>
집으로 갑시다.
<clears throat> 고래나 자꾸 댕겨. 뭔 벨이야. 야, 인벤에 뭐라고 써놨는지 알아? 레게 심장이래, 레게 심장.
아, 진짜 이거 생각 없는 애들. 진짜 많이 갈 줄 몰랐나? 이렇게?
아, 진짜.
아, 집에 갈까? 공지도 없고.
네, 이제 돌아가야죠.
저 쩝에 올 때까지만 기다리자.
우리 그냥 뭐지? 보상이나 기다리죠.
마구리야 줄 거야, 마구리.
<laughs> 우리 해물특식이요?
응.
이와.
아, 이게.